부산사하구을, 지금 이 지역의 아파트에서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반 토막이 난 것도 모자라 주민들까지 내쫓기듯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그 배후에는 과연 어떤 세력이 있을까요? 먼저 아파트 가격부터 보겠습니다. 장림동 장림동원 아파트는 최고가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근 일억 원으로 추락했습니다. 다대동 신다대 아파트는 일억 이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다대포 현대 아파트는 육억 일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일 위인 장림역 스마트 더블유 아파트는 무려 육십이 퍼센트 폭락하며 집값이 세 토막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관리 부실과 부패입니다. 수십 년 동안 아파트 관리회사와 일부 동대표들이 결탁해 불법 선거로 자리를 차지하고 주민들이 낸 관리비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사용했다는 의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리 부실로 인해 아파트 곳곳에서 누수가 발생하고 분쟁은 일상화되었습니다. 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깊어지자 결국 집을 떠나는 이들이 늘어났고 남은 것은 관리되지 않는 빈집뿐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공공기관의 태도입니다. 주민들이 수십 번 민원을 넣고 부정선거 증거까지 제출했지만 사하구청은 아파트 자체 문제라며 회피했습니다. 사하경찰서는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사실상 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법원마저 기각하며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하구을의 서민 아파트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재개발은 멀어졌고 관리 부실로 인한 문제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결국 주민들은 쫓겨나듯 떠나고 있고 외국인 노동자 수십 명이 작은 아파트에 몰려 살며 지역 갈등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닙니다. 부패한 배후 세력과 이를 외면하는 공공기관이 서민들의 삶을 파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제는 분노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